안녕하세요, 감칠맛입니다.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리뷰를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마트에 가서 오늘은 이마트에 가서 서울요리원 얼큰한 육개장 국밥을 사왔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한 이미지고요. 오늘, 오늘 날짜로 어, 오천구백팔십 원짜리를 이천 원 할인해서 삼천구백팔십 원에 사왔습니다. 겉에 이미지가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나요? 진하고 얼큰한 전통 육개장 국밥으로 결을 따라 찢어놓은 소고기에 큼직한 크기로 썰은 대파와 고사리, 느타리가 들어있습니다. 군침이 돕니다. 이 인분이고요. 겨우 개별 포장되어 있네요. 이 인분 사백이십 그램, 전자레인지, 뜨거운 물 이 분, 찬물 사 분, 냉동 보관. 어? 냉장으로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 냉동 보관이네요. 쌀 삼십삼 점 육 퍼센트, 대파 이십삼 점 오 퍼센트, 삶은 소고기 구 점 이이 퍼센트, 소고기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고사리 사 점 육일 퍼센트, 느타리버섯 사 점 육일 퍼센트. 뒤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한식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맛은 더욱 한식스러우면서도 어디서나 간편하게 취식할 수 있도록 만든 간편식입니다. 취지는 좋네요. 서울요리원 국밥 핵심 기술은 원재료를 풍성하게 쓴 냉동, 급속 냉동 기술. 급속 냉동 기술로 원재료를 풍성하고 큼직하게 넣고도 방금 조리한 듯한 식감이 특, 특징. 밥알이 국물 코팅 기술. 동결된 수분 덩어리 크기를 최소화하여 조리 시 해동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였으며 살아있는 밥알 식감 특징. 동결건조 기술인가 뭐 그런 것 같은데요. 이거는 군대를 다녀오시거나 즉석식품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즘 많이들 팔지 않나요? 중-, 동결건조 음식들. 예, 조리 방법 한번 보겠습니다. 전자레인지 조리는, 어, 뜨거운 물로 사용했을 시 칠백 와트라면 이 분이고 찬물은 사 분이고, 어, 저희 집은 천 와트거든요. 뜨거운 물은 일 분 삼십 초, 찬물은 삼 분 삼십 초. 파우치를 개봉하여 내용물을 전자레인지 전용 용기에 붓습니다. 물을 삼백 밀리리터, 어, 물이 들어가네요. 삼백 밀리리터. 종이컵 한 컵과 삼분의 이 컵을 넣습니다. 표와 같이 조리 시간에 따라 조리합니다. 냄비는, 어, 뭐 파우치를 개봉하여 내용물을 냄비에 붓습니다. 삼백 밀리리터 넣는 거 맞고요. 조리 시간을 정확하게 지켜주세요. 이 분간 잘 저으면서 조리합니다.
원재료명 한번 보죠. 내용량 사백이십 그램, 이백이십, 이백십 그램 두 개. 쌀 국산, 대파 국산, 삶은 소고기, 소고기는 호주산이네요. 소금, 육개장 맛 베이스, 저당, 정제소금, 고춧가루, 고추맛기름, 비프 베이스, 고사리, 느타리버섯, 무액기스, 고추 맛기름, 당면, 채종유, 마늘, 사골농축액, 정제소금, 고춧가루, 대파기름, 이, beef enhancer, beef enhancer는 뭔지 모르겠네요. 육개장 베이스 분말, 설탕, 치킨 스톡, 두류 가공품, 맛내기 양념. 콩 알레르기 있으신 분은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어, 여기 밑에 써있네요. 쇠고기, 닭고기, 대두밀, 우유, 조개류, 굴, 바지락 함유되어 있다고요. 요거 알레르기 있으신 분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태송에서 제조했고요. 십팔 도씨 이하 냉동 보관입니다. 마이너스 십팔 도씨 이하. 음, 주의사항 적혀 있고요. 반드시 가열해서 드시라고 하네요. 어, 돼지고기, 오징어, 게, 조개류, 홍합 포함, 새우, 토마토, 복숭아, 매일, 메밀, 고등어, 호두, 땅콩, 난류, 계란, 아황산류, 잣을 사용한 제품과 같은 제조시설에서 제조하고 있습니다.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때가 가장 흥분돼요. 유통기한 십구 년 시월 사일까지네요. 아까 미처 못 봤습니다. 어, 깔끔하게 두 팩으로 나눠져 있네요. 안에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밖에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듯이 이렇게 나눠져 있네요. 피코크 서울요리원. 팩 하나를 뜯어보겠습니다. 어, 예상하고 좀 다르네요.
볶음밥처럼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어, 삼백 밀리리터 물을 부으라고 하네요. 제가 미리 준비한 물 삼백 밀리리터 부어보겠습니다. 어, 내용물은 삼천구백팔십 원, 그러니까 세일한 금액이죠. 치고는 굉장히 튼실하게 들어있습니다. 고사리도 그대로 있고요. 느타리버섯, 소고기, 예, 이것도 느타리버섯이고요. 파, 대파, 어, 밥알도 질감도 나쁘지 않아요. 한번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가져오겠습니다. 자, 삼 분 삼십 초 정확히 차가운 물을 넣고 삼 분 삼십 초. 저희 집 전자레인지는 천 와트짜리입니다. 레시피에 충실히 돌려봤습니다. 어, 밥이 같이 들어있을 줄은 상상을 못했는데 밥이 같이 들어있어서 맨 처음에 당황했습니다. 밥이 같이 들어있다면 삼천구백팔십 원 두 개, 어, 굉장한 이득인데요. 아침에 배고플 때 그냥 이거 사다 놔서 먹고 출근해도 될 것 같아요. 냄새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육개장 냄새가 정말 좋네요. 삼 분 삼십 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국물부터. 음, 야, 이거 웬만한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맛이 괜찮은데요? 음, 파 한번 먹어보고. 아, 음, 소리 들리시나요? 식감이 살아있어요. 느타리 버섯.
음, 괜찮은데요? 밥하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삼 분 삼십 초 하니까 딱 알맞게 됐어요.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조금 나는 국을 뜨겁게 먹는다 그러면 한 삼십 초 정도는 더 돌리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밥하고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다른 채소들이 식감이 좋아서. 음, 음, 밥이 진짜 음, 여기 앞에 나와 있었던 것처럼 밥알위 국물 코팅 기술. 야, 이거 대박입니다. 그 보통 맛집 같은 데 가시면 국물을 토렴을 하잖아요. 밥알에 국물이 진짜 스며들, 스며들어서 약간 간이 간간이 맞게끔 진짜 딱 그 맛이에요. 향도 괜찮고요. 이 정도라면 저는 항상 사 먹을 것 같은데요. 음, 고기도 좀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것 같고, 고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고기도 맛있는데요. 음, 왜 밥을 보통 국물에다가 같이 나오잖아요. 근데 어, 볶음밥처럼 나와서 물을 부어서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는지 이유를 알겠어요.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이 정도 음식이면 뭐 웬만한 식당에서 먹는 것보다 맛있는데요. 음, 맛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사서 드셔보세요. 퀄리티가 남다르네요. 이 서울요리원이라고 붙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피코크에서. 이상으로 리뷰를 끝마치겠습니다. 리뷰 빨리 끝내고 이걸 마저 다 먹어야 되겠네요. 감사합니다. 이 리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